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방영준 코치님이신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축구 선수예요.
네.
왜 이렇게 예뻐요?
우리 시작해보자. 그럼 그때 이제 저희 앉아야 되잖아요. 설명해 주시고 그럼 이제 조금씩 곧 들어올 거니까.
지금 어때요? 좀 이제 범예주 학생 만나러 온 소감이?
네, 제가 떨리네요.
아, 진짜?
<laughs> 네.
아니 뭐 지금 범예주 학생이 지금 또 이민아 선수 만나면 거의 막 진짜 좋아가지고 제가 흔히 잘 표현하는 난리 날 것 같은데.
네.
나오기 전에 우리가 숨어 있자.
네.
몰래카메라 한번 가야지.
네네네.
어디 어디 숨을 거야?
네, 저 여기 여기 뒤에 숨.
거기 숨는다고?
네.
어, 잘 숨. 난 여기 숨을래. <laughs> 어, 괜찮지? 안 보이죠? 괜찮죠? 숨어, 숨어, 숨어.
네, 이렇게
숨어, 누군지 몰라도 괜찮아. 숨어, 숨어. 숨어 있을 거야. 나 이러고 있을 거야.
다 왔는데.
나 이러고 있을 거야. 안녕, 예주야. 예주야 반가워. 와, 예주야 안녕. 와, 반가워.
안녕.
예주가 제일 좋아하는 이민아 선수가 예주 만나러 왔어. 어, 진짜 어때 지금 소감이?
네, 그냥 좋아요. 평상시에 잃지 않는 어떤 상황에도.
아, 평소에 진짜 그치. 딱 이민아네.
아, 저는 안 그래요. 저는 잃어요. 잘 잃어요.
언니랑 아저씨랑 예주랑 다 같이 일 대일도 배우고 슈팅도 배우고 골포스트 맞추는 거 시합도 한번 해보고 진짜 다 해보자.
네. 네.
그러면 자, 이따 한번 보자. 야, 이거 봐, 이거 손 올려줘서 누나가 토닥해줬다고 지금 너 언니가 토닥해줬다고 너무 좋아해 지금. 언니? 이거해조원희형 세레모니 한번 보여주시죠.
진짜요?
진짜로 보여주셔야죠.
따라가면 안 돼요?
아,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따라갈게요.
불편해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넘어갑니다.
키가 작아서 오늘 점심은 맛있네요. 데리러 오는 거
처음에
예주라는 학생은 이제 친구들이랑도 잘 지내고
할 수
좀 약간 그런 사, 선수가 있죠. 그냥 약간 소심해서 좀 약간 못 지내고 약간 약간 축구에만 미쳐있는 그런 애들이 있고.
음, 자, 예. 아, 그러진 않아요. 예.
코치 선생님께서 예주가 좀 잘 넘어진다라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넘어지는 거에 있어서 뭐 혹시 뭐 요령이 있어요? 뭐 어떻게 좀 안 넘어질 수 있는 요령? 뭐
네, 수비가 왔을 때 수비를 막고 내가 그 수비를 이용해서 돌아서거나 껴가지고 돌면은 이제 수비는 못 덤벼들거나 아니면 밀면은 파울이고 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응. 드리블을 좀 하면서 타이밍을, 상대의 수비 타이밍을 제끼면서 슈팅하는 것까지 한번 배워보는 건 어때? 언니한테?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좋아, 가야 돼! 아주 잘하고 있어요. 가야 돼! 좋습니다. 구독, 좋아요.
네, 지금.
이민아 선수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전 예주한테 걸겠습니다.
와우! 와우! 됐다. 솔직히 너무 당황스러워요 지금. 패배 충분히 우선 인정하겠어.
아, 너무
왠지 갖다 대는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때요?
어, 어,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실력 어때? 좀 보면? 아, 진짜로?
이게 딱 눌러차는 게.
어, 그러니까 눌러찬다. 어, 눌러차는 게 좋네.
네.
구독, 좋아요.
네, 지금.
수비를 잡고요.
음.
슈팅하는 게 좀 정확성이 있다 해야 되나?
아, 슈팅 코스가 좋다는 거야. 네, 슈팅, 어, 코스가.
고! 그렇지, 지금
드리블 하는 게 이게 빠른 템포가, 예, 좋은 것 같아요.
그치. 그게 좋은 것 같아. 어.
이게 매 스텝에 치는 거랑 안 쳤다가 치는 거랑 몸 썼다가 안 하는 거.
어. 어. 자, 오케이. 와우! 이거 봐.
수비가 있을 때 조금 멀리서 쳐야 돼. 가까이서 치면은, 가까우면은 발 뻗을 때 뺏길 수도 있으니까 멀리서 치면 못 뺏어. 몸 한번 썼다가 멀리서 쳐봐. 그럼 떨어져.
처음에 이렇게 칠 때 이렇게 치는데 이걸 쳤을 때 치지 말고 이쪽으로 갈 때 이렇게 끌면서 가서 그냥 바로 때리면 이제 타이밍이 좀 더 빨라.
아. 이거. 그렇지, 그렇지. 이민아 선수 어떻게 보셨어요? 우리 예주를?
예주가 발전 가능성이 무한하게 엄청 많아서 더 좋아질 것 같고 가지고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네, 너무 좋지. 이민아 선수가 예주에게 전달하는 것들을 바로바로 머릿속에 습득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배워보면서 좀 어땠어? 기분이?
시합 때 한번 해봐야겠다는 생각.
연습 때 꾸준히 한번 노력해갖고 시합 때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예주가 또 좋아하는 슈팅 한번 배워보도록 한번 가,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슈팅을 워낙 가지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음.
괜찮을까? 그럼 한번, 한번 그래도 한번 볼까요?
네, 가르, 네, 가르쳐주고 싶은 게 또 있어서.
아, 역시. 자, 여러분들 가야 돼요. 가야 되는 왜 안 하세요? 가야 돼.
발이 안 돼서 계속 오른발로 쳤잖아. 이, 이쪽으로 쳤잖아. 이렇게 쳤을 때 이렇게 살짝 치면 이 발이 따라온단 말이야.
그렇지.
근데 슈팅을 때리려면 어떻게 할래요?
저는 이제 뻗죠.
이렇게 뻗을 거야.
이, 이렇게 뻗을 거예요.
길게 뻗으면 길게 치면은 수비가 더
아, 이거, 와, 나도 몰랐네.
길, 길게 치면은 수비가 체크를 하니까 짧게 쳐서 여기로 때리는 거야.
나를 오늘 알을 몇 개를 넣는 거야?
수비가 이게 볼을 치면은 무조건 발이 이렇게 내잖아. 슈팅 때리려고 쳐봐. 치면 무조건 나온단 말이야. 그때 일로 넣는 거야. 타이밍이 안 맞으면 계속 쳐도 돼.
아, 타이밍, 그치, 그치.
계속 쳐도 돼. 계속 쳐도 돼. 그리고 여기서 때리면 돼.
아. 아는데도 힘들다.
맞아요. 수비가 아는데도 좀 막기가 어려워.
네, 아는데도 힘들다.
타이밍이 어, 안 맞다, 안 맞다 하면은 근데 그냥 때리면 돼. 네, 좋아, 좋아. 어, 똑똑하다, 근데.
아.
A few moments later.
자, 왼쪽에 손흥민 건네봤습니다.
자, 손흥민에게 오!
자, 손흥민 슛! 네, 로셀소가 건넸고 아, 니어 포스트.
지금은 듀브라카 키퍼가.
넘어갑니다.
이거 지금도 재밌어요, 지금. 전체적인 축구를 봤을 때는 가장 중요했던 거 중에 하나가 타이밍, 상대 타이밍을 좀 뺄 수 있는 거. 그것만 좀 잘 가지고 생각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주야. 그렇게 하면 민아 언니처럼 훌륭한 축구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봐.
너무 가진 것도 많고 너무 잘해가지고 내가 오히려 더 많이 좀 배운 것 같고 어렸을 때 생각도 많이 났고 예주가 지금처럼만 노력하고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우리나라를 더 빛내줄 수 있는 대표팀이 됐으면 좋겠어. 최선을 다해주세요. 파이팅! 네.
이민아 선수에게는 첫 제자인 또 우리 예주가 또 정말 좋은 활약, 앞으로 또 올 시즌 또 이제 좀 시합이 시작되면은 좋은 모습 보였으면 좋겠고, 또 반대로 또 우선 뭐 이민아 선수가 이제 또 wk리그 이제 또 예, 오랜만에 이 년 만에 또 이제 복귀를 하게 됐는데, 정말 저부터도 이민아 선수의 또 활약이 너무 기대가 되고, 또 wk리그의 또 무궁한 발전을 좀 더 많은 축구 팬들이 기원하고 염원하니까 또 많은 응원하고 더 좋은 모습, 빨리 부상 회복해서 좋은 경기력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Let's
자, 아유, let's 뭐라고?
Let's go!
Let's go, 오케이. 자, 같이 가야 돼. 자, 민아월드 구독, 좋아요, Let's go!
구독, 좋아요, Let's.
자, 여기서 박수 한번 갈까요?
네.
대한축구협회에서 또 축구 사랑 나눔 재단을 통해서 또 우리 예주에게 항상 장학금을 전달을 했었던 우리 예주를 만나서 또 오늘 너무 좋은 시간, 뜻깊은 시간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했고 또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그건 치워도 돼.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화이팅!
너무 많이.
이거 해줘, 원영. 진짜야?
알겠어 할 거야? 아, 못해. <laughs> 아직도 못해.
자, 여러분들, 이민아의 민아월드TV 구독, 좋아요, Let's go! 우와.